안녕하세요. 오늘도 식사하러 왔습니다. 맛있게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광교에서 제일 맛있는 고기입니다. 양갈비. 포테이토 소스 조금 발라서 대한민국에서 제일 맛있는 물김치예요. 파인애플도 먹어줄게요.
포항이랑 갈비 있어가지고.
초밥 먹고 있어요.
한 달.
묵은지 광어초밥입니다.
하기 전에 어머니 한번 뵙고
아우, 푸짐하네요. 꽁지 맛있죠?
안에 이제 와갖고 부모님 있는데 거기서 이제 우즈베크 분한테 우즈베크어 배우고 1년 배우고 거기 이제 학교 다니면 학생 비자가 나와요. 그래갖고 1년은 그걸로 학생 비자로 1년.
해결하고 그다음에 2년차 같은 데서 한국어 교수를 근무를 하면 이제 취업 비자가 나오거든요. 그렇게 돌리려고
네, 호텔은 숙박에서 남는 것이 음식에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2년 차 그렇게 하고 거기에 이제 저희보다 선임으로 먼저
아롱사태하고 도가니탕인데요.
여자 선사님이 있어요.
너무 연하고 맛있어요.
그분이 지금 작년에 저희가 9월에 정탐 갔을 때 그분 센터에 그래서 저희가 9월에 정탐 가기 전에 하려고 그분을 이제 서울에서 만났어요.
뭐니 뭐니 해도 양갈비가 최고입니다.
만났는데 그분도 이제 대학교 교수로 오랫동안 거기서 하시면서
파도 먹고요, 간간히.
예,
구운 파인애플도 먹어줄게요.
오신 분이 1년 만에 그냥 자기 그냥 탈퇴하겠다 해요.
사람이 너무 많아졌지. 사람 많아졌지. 아, 지난주에 제가 너무 맛있게 먹고 영상 올렸더니만, 아, 이번 주 왔더니 손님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다음부터는 맛있는데 공개 안 해야지. 아, 영상 올렸더니 조회수도 엄청 많더라고요. 그거 보고 다 먹으러 왔나봐. 아. 지난주에 영상 찍은 거 보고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아우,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아.
그죠, 그죠.
바다 멍게 들어갈게요. 타코야키 들어갑니다. 양파를 좀 더 가져왔어요. 채소를 같이 먹어줘야지 소화도 잘 되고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작년에 박수환 목사님께서 한 거니까 이슬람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이제 무지한 부분이나 뭐
여기가 뷔페 가격이 그렇게 비싼 편이 아니라서
이런 좀 약간 편견도 있고 이런 것들에
부담 없이 올 수 있는 곳인데, 아, 제가 지난주에 너무 소문을 많이 냈나 봐요. 아, 손님들 너무 많아가지고 좀 조용해지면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
이슬람이라는 나라 자체를 보여줄 수도 있지만 내 삶.
너무 맛있어요, 오늘도. 아동사태.
작년에 이제 강해수련회로 담임 목사님이랑 거기 필리핀 갔어요.
아우, 시원하다.
그래가지고 목사님들 선교지로 가는 것도 괜찮겠다고 했더니
고기가 아주 잘 익어서 살살 녹아요.
<laughs>
아니, 길다리 할아버지들은 우리 집에 계시고 왜 와라고 그러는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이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만약에 내가 윤석열한테 우리가 성경을 얼마나 외로운 성경인데 그 성경이 윤석열한테 없다.
새로운 것도 담아왔어요.
윤석열이면 알아야지.
시작할게요. 새롭게. 신나게 먹어볼게요.
목사님도 이유가 없이 교회가 이러고 막 하는데, 그래서 제가 한번 그 보낸 거를 한번 봐보시라고 했죠. 김영재 선교사님한테 개별적으로 이렇게 간 게 있는지. 에이, 안 보냈, 뭐, 성도들이 이 정도면 안 했으면 안 했지, 안 했으니까 안 갔겠지 했는데 교회가 안 보낸 게 없죠. 막 이렇게 확인 한번 해보시라고.
아, 저 시끄러운 거 싫어하는데 옆에 테이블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소화가 안 되네요.
그러니까 저도 이게 교회가 알고 누락을 한 건지 아니면 약간 아까 그런 마인드로 150 뿌렸다는 사람 우리 150 보내주는 거니까 교회까지 그런 건지도 잘 모르겠어요.
먹으러 왔으면 먹어야지. 계속 말만 하고 있어 지금.
지금은 어차피
저거는 마라 쌍거. 마라.
월 말인가 월 초 되면 일일이 다 하신다고 전화가 오더라고요.
자동이체 안 하고요.
본인이 이제 처음 들어오는데 어쨌든 뭐
그 마라의 그 매콤한 향기가 확 퍼지네요.
잊어버리면
저희도 그랬나 봐요.
지금은 있었는데
그분이 원래 유치부 부장 했잖아요. 그러다가 사역을 한 어느 순간 다 내려놓으셨다가 지금 청소년부 부부가 청소년.
라즈베리 열매네요. Mashed potato예요.
우리가
음식이 올 때마다 조금씩 바뀌어요.
상황이 안 되고
50%, 60%는 고정이고 나머지 이제 한 40%, 30% 왔다 갔다 하면서 비슷한 종류로 이렇게 다양하게 음식이
김영재 성도님이 오랜만에 한 번씩 오면 성도들이 그중에서 이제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도 있는데 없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봐 이봐 안 보낸다니까 막 해갖고 개인 계좌 알려주고 막 이런 권사님도 있다 그랬잖아요.
김성호 장로님은 되게
딱 그 몇 년생 하시는 거예요.
끼인깡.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150 더하든 말든 우리는 150만 보낸다.
금귤이죠?
이게 이제 김정호 장로님한테 한번 각인 되어 있으면 들어와도 나는 150만 보낼게. 이렇게 생각하시는
마마레이드처럼 살짝 이렇게 설탕 넣어서 조림을 했는데 너무 맛있어요.
그게 이제 그게 애기가 되는 부분인 거죠.
그냥
먹는데 너무 맛있어.
담임 목사 입장에서는 혹시라도 또 그럴까봐 그런 거 일단은 뭐 약속은 약속이고 중학생 풀어서 하되 또 거기서 진짜 사역 잘 되셔가지고 열매도 있고 하는데 담임 목사님 그걸 이제 알고 나서 먼저 제안을 했는데 그냥
묵은지 광어초밥입니다. 묵은지 올라간 게 아주 신의 한 수예요.
언니는
네.
참치 뱃살이죠?
거기 뭐야 돌아가서
고소해.
7월에 학생제 할 때 한 달 반 정도는 수학을 할 수 있대요. 7월에
디저트 먹겠습니다.
다 가잖아. 뭐 학생들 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그걸 다 이제 수학을 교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 또 오면 초반에
블루베리 초코 케이크입니다.
한번 이렇게 지원을 하겠다. 그러니까 본인이 잊어버린 건 아니야.
청포도 젤리.
그러니까 내가 그때 말한 게 매달이 아니라
청포도 향이 확 나요.
잊어버린 게 국로에는 4월인데
작년에 그러니까 여둥이 고1 때 고3 형들이 진짜 전국대회를 다 싹쓸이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조금 한계에 온 것 같아요. 본인도 좀 힘들어하고.
초등학생들은 진짜 해야 된다고
녹차 아이스크림입니다. 2시 됐어?
혼자 하는 게 너무 힘든데 본인들은 몰라요. 장사가 너무 잘 돼서 교회 안 간다고. 그러다가 담배
여기 식사가 2시까지라
올해 뭐.
빨리 먹고 나가야 돼요.
그분들.